어르신들, 우리 어머님이 눈이 뿌옇다고 걱정 많으셔서 안과 선생님께 백내장 늦추는 법 여쭤봤어요. 의학 연구에서도 증명된 간단한 습관 다섯 가지예요. 첫 번째는 외출할 때 선글라스나 모자 꼭 쓰세요. 자외선이 수정체 단백질 변성시켜 백내장 유발한대요. 연구에서 유브이 차단하면 백내장 발병 시기 늦춰진대요. 두 번째는 루테인, 지아잔틴 듬뿍한 녹색 채소 매일 드세요. 시금치, 케일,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뇌와 눈 산화 스트레스 막아준대요. 세 번째는 스마트폰 볼 때 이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 규칙 지키세요. 이십 분마다 이십 초 동안 육 미터 먼 곳 보시래요. 눈 근육 피로 풀어주고 백내장 진행 늦춰준대요. 네 번째는 금연하고 술도 적당히 하세요. 흡연하면 백내장 위험 이 배에서 삼 배 올라간대요. 술 과하면 산화 스트레스 커져서 눈 노화 빨라진대요. 다섯 번째는 당뇨 고혈압 잘 관리하세요. 혈당 불안정하면 백내장 위험 크게 올라간대요. 운동과 식단으로 혈관 건강 챙기시래요. 우리 어머님이 이 습관 지키시니 눈이 한결 맑아지셨어요. 육십 대, 칠십 대에도 늦지 않았대요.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설명란에 적어놨어요. 참고해주세요. 우리 같이 밝은 눈으로 오래 보아요. 구독 누르시고 내일 또 만나요.